안녕하세요. 정동원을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정동원군의 소식이 궁금하셔서 들어오셨죠? 예, 오늘 아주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정동원군이 상을 받았는데요. 도대체 어떤 상을 받았을까요? 그럼 한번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입니다. 제가 엄청나고 소중한 선물을 받았는데요. 바로 한터차트 공식 초동 인증패입니다.
아, 한터차트에서 상을 받았군요. 더 자세한 내용 들어볼까요?
초동 십이만 장을 기록해서 한터차트에서 보내주신 인증패인데요.
초동 십이만 장이나 팔다니 역시 대단한 우리 정동원 군이에요.
우주총동원 덕분에 이런 소중한 인증패를 제가 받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역시 우주 총동원을 잊지 않는 의리가 있는 정동원 군입니다.
저는 첫 번째 정규 앨범 그리움 아낌없이 주는 나무와 단독 콘서트 그리고 여러가지 방송들을 하면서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한터차트 그리고 우주총동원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안녕!
예, 정동원 군 어, 초동 십이만 장 판매하고 이렇게 한터차트에서 상 받은 거 정말 축하하고요. 어, 더욱더 어, 좋은 활동 보여주길 바라면서 오늘 소식은 이만 끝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